참 예수님, 오늘은 12월 7일 성 암브로시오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이집트의 종살에서 해방된 이스라엘은 12지파가 평등하게 연대한 하느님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판관기로 기록된 이 평등의 시대에서는 모두가 하느님 앞에 존귀한 백성이었고 그 위에는 아무도 군림하지 않았습니다. 공동체의 안전이 위협받을 때면 하느님의 영이 내려서 간헐적으로 지도자가 출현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살기를 250여 년 백성들의 신앙의 식자, 그들의 원로들이 당시 판관이었던 사무엘을 찾아와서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사무엘은 왕정제도가 상비군과 징세제도를 초래할 것이고 이 군대가 백성을 억누르고 세금이 백성을 수탈할 것이라고 경고해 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 사정으로 세워진 왕국은 얼마 못 가서 남북으로 갈라졌고 그것도 모자라서 서로 경쟁적으로 주변 나라들의 우상숭배 풍조를 어설프게 흉내내다가 공동선 질서가 무너지니 국력이 약화되었고 급기야 멸망당하여 바빌론으로 끌려갔던 슬픈 역사가 이어졌습니다. 이 무렵에 이사야가 나타나서 하느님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너희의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제 복역기간이 끝나고 죄값이 치러졌다. 이제 너희는 광야에 주님의 길을 내어라. 사막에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낮아져라. 거친 곳은 평지가 되고 험한 곳은 평야가 되어라. 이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리니 모든 사람이 다 함께 그 영광을 보게 되리라. 그 후 다시 500년이 흐른 뒤에 예수님께서 이사야가 이미 선포해 놓은 복음을 다시 선포하시며 하느님 나라라는 이름으로 해방 세상을 시작하셨습니다. 12지파 체제를 12 제자의 공동체로 복원시키셨던 것도 그래서였습니다.
그분의 제자들은 서로를 섬기는 십자가를 짊어져야 한다는 자격 조건이 붙었습니다. 비록 그분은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모함을 받아 돌아가셨지만 그분의 부활 이후에 12 제자는 사도가 되어 그분의 이름으로 모인 교회를 이어나갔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나라를 역사 안에서 세상 안에서 겨자씨처럼 밀알처럼 퍼뜨려야 하는 존재였고, 이는 섬김으로 평등한 해방 세상의 성사였습니다. 또 세월이 흐르고 복음이 지구 반바퀴를 돌아서 기묘한 섭리로 조선 땅에 들어왔을 때 이 땅의 민중은 환호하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조선 사회에는 엄격한 신분제도가 서슬이 시퍼렇게 백성을 차별하며 억누르고 수탈하여 옥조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선 조정과 유림들이 천주교 신자들을 박해하며 잡아다 고문하고 목을 베어 죽였어도, 그리고 그 박해의 역사가 100년이나 이어졌어도 천주교 교리에서 섬김으로 해방된 세상과 그 세상에서는 모두가 하나님 앞에 평등하고 존귀한 존재임을 배운 백성들은 기꺼이 치명할지언정 신앙 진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에 천주교 전파가 최대의 사건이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고, 100년이나 지속된 끔찍한 박해 속에서도 무기를 들지 않고 평화적으로 저항하며 끝내 박해를 종식시킨 순교의 역사가 기적적인 사건인 까닭도 여기에 있었습니다. 요한 바오로 2세, 베네딕토 16세 등 선임 교황들의 노선을 이어받은 프란치스코 현 교황님께서도 깃발을 높이 드셨습니다. 섬김으로 평등한 세상을 구현하시려던 예수님의 뜻을 현대 인류에게 환기시킨 제2차 바티칸 공회의 쇄신 여정을 마무리하고자 역사적인 문헌들을 잇따라 반포하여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에게 호소한 것입니다. 복음의 기쁨이라든지 신앙 감각이라든지 공동 합의성 등의 문헌들이 그것입니다. 특히 서로의 신앙 감각을 존중하라는 권고는 세례받은 모든 신자에게 그리스도의 인호가 새겨져 있음을 상기시키는 것이고, 모두가 공평하게 성령의 이끄심을 받고 있는 존재임을 깨닫자는 호소였습니다. 그리고 그 바탕 위에서 봉건 군주제의 낡은 유산을 벗어버리고 서로가 공동으로 합의하여 교회를 운영하자는 호소가 시노달리타스로 알려진 공동합의성 문서입니다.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섬김으로 평등한 세상을 이룩하시려고 당시 억눌리고 수탈당해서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 양 같은 민중을 찾아 헤매시던 목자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